차나두 구독자 여러분, 설 명절 잘 보내십시오. 설 명절날 올라갈 이번 영상은 지난번 모두 얼굴 공개를 했다가 영상물 게재 가처분 신청해서 법원의 판결에 따라 모두 삭제하고 판결 내용에 따라 법에 준수하여 모자이크, 음성 변조 등을 하여 신원을 특정할 수 없게 새로 제작하여 올립니다. 네, 차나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보다가 최근에 허위딜러 영상 있잖아요.
네.
너무 잘 봤는데 더 제보할 게 있어서요.
어떤 제보실까요?
사실 저도 한 사 개월 전까지 했는데 보면 대표로 나오잖아요. 근데 그 동업이라고 해야 되나? 대표가 한 명 더 있어요. 유튜브 보면 사진도 나와 있더라고요.
어떤 사진요?
사진 보면 편의점에서 찍은 사진 있잖아요. 옆에 하고 그 애가 실질적인 대표예요.
네.
그러면 대표가 아니라는 얘기세요?
일은 대부분 다 해요. 근데 뒤에 실질적인 대표가 있는 거죠.
그러면 저희가 다른 제보도 많이 받았는데 혹시 사무실 위치도 알고 계세요?
네, 대전 등요.
증요?
네, 맞아요. 이 층에 홀던펍이 있어요.
네.
그 펍에 옆에 있는 사무실요.
같이 근무했다면서 제보까지 한 이유가 있으세요?
저도 잘못된 거 알고 그만뒀는데 제보하유는 그 새끼들 꼭 처벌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유튜브 나와서 그런지 조만간 사무실 정리한다고 했고요. 정리하고 안 하는 게 아니라 더 밑에 지방 전주, 광주 쪽으로 내려가서 할 생각이더라고요. 꼭 좀 허위매물 못하게 막아, 막아주세요, 이거.
네, 일단 뭐 알겠습니다. 제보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가 한번 확인해보고 사무실까지도 한번 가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제보를 받고 빠르게 대전으로 찾아갑니다. 음, 근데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일당들이 구조를 이렇게 짜놨어요. 이렇게 표로도 나갈 텐데 정직하게 하는 듯한 회사를 하나 차려놓습니다. 상사를 하나 대전의 모 단지에 차려놔요. 그리고 거기 밑에 예, 허위를 하는 알선 사무실을 차려놓습니다. 정직하게 하는 것처럼 하는 사무실 하나, 사기를 치는 사무실 하나, 그렇게 차려놓고 또 하나 상관없는 사무실들. 이 사무실들은 어떤 느낌이냐면 정직하게 하는 회사에서는 이 사기를 칠 때, 허위를 칠 때 계약서를 이용할 수가 없어요. 여기 거를. 왜냐면 파면 이 회사가 나오니까. 여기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사는 아니고 그냥 사기치기 위한 공간, 죄 없는 다른 정직하게 하시는 분들의 상사에다가 자기 직원들을 꽂아 놓습니다. 꽂아서 어떻게 하냐, 사원 등록을 시켜놔요. 그리고 사기 행각을 벌일 때는 여기 있는 계약서를 가지고 와서 사기를 치는 사무실, 그리고 그 근처의 카페에서 사기 계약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정직하게 하는 회사는 왜 차려놨냐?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정말로 정직하게 하는 느낌으로 운영을 하는 것도 있지만, 이 사기를 칠 때 타시던 분들, 이 사기 피해자들의 타는 차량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차량은 이 회사로 보내는 겁니다. 거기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런 구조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저희는 대전을 가면서 이 사기치는 업체 여기를 먼저 털러 갔습니다.
먼저 털러 갔는데 여기는 이미 저희가 들이닥치기 사 일 전에 사무실을 뺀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제보가 오고 나서 하루 만에 뺀 거예요. 저희가 제보를 받고 나서 하루 만에 사무실을 뺀 거고, 이 회사는 없어졌기 때문에 바로 이 정직하게 하는 척하는 회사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사 대표님들이 있는 그 자기 조직들을 사원으로 등록해 놓은 그 업체들을 찾아갑니다. 그 영상을 같이 보실게요. 안녕하세요. 차나두 이시한 대표입니다. 대전 사건 계속 다루고 있는데 제보가 또 많이 왔어요. 같이 일했던 사람들, 뭐 주변 사람들이 사무실 위치를 안다, 이런 제보가 왔습니다. 그래서 대전으로 지금 빠르게 한번 이동 중이고요. 좀 더 일찍 서둘렀어야 되는데 저번 주에 제가 스케줄이 많아서 오늘 일요일인데 빨리 한번 내려가 보고 있어요. 주말이라서 또 허위 행각을 많이 할 것 같아서 오늘 딱 날 잡아서 가는 거고요. 가서 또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사무실을 덮쳐가지고 계약서나 이런 걸 사진 찍을 수 있으면 찍고 좀 뺐을 수 있으면 뺐을 거예요. 경찰청에 도움을 요청했는데 자기들이 영장을 받을 조-, 요건이 안 될 것 같다, 당장은 증거가 좀 부족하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뭐 공권력의 도움을 조금 받기 힘들어서 제가 하는 행동이 정당한 게 아닌 걸 알지만 지속적으로 계속 사기를 치고 있고 나쁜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증거를 확보해야지 큰 처벌을 받을 수 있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빨리 가는 거고, 또 제보 온 내용 중에 얘네들이 사무실을 대전에서도 이제 좀 하기 힘들 것 같아서 더 밑에 지방으로 사무실을 옮기는 걸로 알고 있다라는 제보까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무실이 옮기기 전에 한번 빨리 가보겠습니다. 벌써 옮겼을 수도 있어요. 옮겼을 수도 있는데 딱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야 되니까 오늘 가서 대전 친구의 도움까지 받아서 현장을 덮치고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나도 절대 폭력을 쓰지 않고 그렇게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있는 사무실 앞에 왔어요. 불상사를 대비해서 대전에 사는 친구도 좀 불렀고 저희 선준영 과장도 같이 이렇게 왔는데 지금 앞에 있는 이 건물인 것 같고, 제가 대전에서 처음 사건 해결했을 때 이 뒤에 있는 커피 매장에서 해결했거든요. 사무실 바로 맞은편이라서 일로 불렀던 것 같아요. 사무실 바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브로저를 만들었죠. 여보세요? 아, 선생님, 그 일요일날 씨씨했는데 죄송한데요. 운영하시는 그 가게 옆에 사무실 하나를 취재하고 있는데 혹시 옆에 사무실에 대해서 좀 아시는 게 있을까요? 아, 지금 여기 그만두신 상태신가요? 아, 그래요. 아, 혹시나 해서 전화 한번 드려봤는데 죄송합니다.
어, 음.
죄송한데 여기 지금 가게 운영하시는 건가요?
네. 네, 하고 있는 겁니다.
언제 들어오셨어요 혹시?
저희 지금 이사한 지 한 사 일?
사 일?
사일이요?
네.
아, 아, 그래요? 아, 저 취재 중인데 여기 원래 쓰던 사무실이 보험사 사무실이었다고요?
네. 보험사. 네. 여기가 원래 보험사. 저희 전에.
아, 원래. 아, 죄송해요. 저희 혹시나 여기 다른 데일까봐 이렇게 해서 두드려가지고.
아. 네네.
예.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
그 사기 치는 곳이라는 제보를 받아가지고 그 중고차 관련해서.
어, 어떤 중고차요?
네.
중고차는 아닌데? 이 전에도 보험사.
보험사요.
보험사 어디 그냥 종합 종합보험이었죠?
네, 종합보험.
그거 맞네.
무슨 보 저기 앞에 붙어있네, 간판? 그 무슨, 네, 아직 안 떼져 있을 거예요.
아직 안 떼져 있어요?
저희가, 저희도 이제 돈이 얼마 안 돼서 저희도 지금 저 스티커로 테이프로 붙여놔가지고.
네.
어, 여기 전에 아마 요, 여기서 보일 텐데 저희 간판?
어,
여기가 보험 꽤 오래 있었어요. 저희가 계약할 때 여기 사무실 꽤 오래 쓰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오, 육 년 거의?
음,
오, 육 년.
네.
오, 육 년요?
네. 그리고 여기 엄청 오래되신 분들인데?
혹시 앞전에 계약하실 때 이런 분은 못 봤어요?
아니에요. 오, 아니에요. 여기 엄청 나이 드신 분들이에요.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여기 사무보조 봐주시는 분이 그나마 젊으신 분인데 그분도 저랑 나이가 비슷하니까 사십 대? 젊은 사람이 있는 곳이 아닌데? 아마 저희 건물이 아니실 것 같은데. 아니면 제가 한번 물어봐 줄까요?
네.
여기 저 부동산 소개시켜 주신 분이 원래 여기 아시는 분이라고 했었거든요.
네. 아, 네.
<clears throat>
예, 사장님.
뭐 좀 여쭤보려고. 우리 나 여기 그 사무실 있잖아요.
네,
우리, 우리 사무실 이사하기 전에 있던 사람, 그분 자동차 중고하던 사람이에요?
네. 아닐걸? 나는 그냥 뭐 컴퓨터 저기 하던 사람인데.
그래요? 보험사가 아니고?
왜?
아니, 우리 그 사무실에 누가 그 자동차 뭐 사기?
네,
중고차?
네.
그런 거 한 사람이 우리 사무실 쪽으로 주소를 해놨나 봐요.
그럼 옛날에 있던 사람은 아닌 것 같지.
옛날에? 옛, 왜?
네.
이 전에 있던 사람이 중고차 관련된 거예요?
모르겠어요. 근데 그것도 중고차 쪽은 아니야.
그래요?
혹시 젊은 분들이었어요?
젊은 분들이에요? 우리 여기 바로 전에?
아니요, 젊은 사람.
아, 젊은 사람들이에요?
네,
음,
어, 우리, 우리, 나 이사 오기 전에?
네. 먼저 있던 사람들.
어, 몇 살 때요?
음,
삼십 대?
삼십 대쯤 될걸요?
삼십 대쯤?
네.
음. 혹시 젊은 분들 많이 왔다 갔다 했을까요?
음, 아마 부동산 사장이면 그것까지 모르실 것 같은데.
아,
어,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젊은 사람들이 맞대요?
음, 젊은 사람들 많네요.
네.
젊은 사람들은 많은데, 아, 그러면 내가 오기 전에 있던 연세 드신 분들은 그분들인가 보네. 관리실.
딱 이사 오기 그럼 거의 한 사 일 됐다고 하셨잖아요.
지금 제가 십오 일 날 이사 들어온 거니까, 이번 주 수요일, 수요일 날 이사 들어온 거니까 저희가
네. 아, 그럼 그 전에 걔네들이 맞는 것 같아요.
얘네가 십사 일 날 짐 뺐어요.
십사 일 날요.
십사 일 날 짐 빼고 제가 십오 일 날 들어온 거니까.
십오 일 날 들어오셨고.
네.
와, 일찍 왔었어야 되네. 아, 너무 아깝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가 사기꾼들이 계약서를 쓴 상사가 있는 대전의 모 중고차 매매 단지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람 있는데? 사람 있잖아. 손가락 있잖아.
사람 있네.
이, 있는데 안 열어주네. 사장님.
숨는다, 피한다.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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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찍어봐. 찍어봐.
야, 사이로 이렇게
사람이 저기 앉아있는데 안 나온다.
어, 안 나오네.
저기요. 사장님. 저기요. 저기요. 컴퓨터 하다가 숨었다, 안쪽으로. 다 보이는데. 저기요. 안에 계신 거 알아요. 저기요.
가운데까지 있어야지.
예, 누구 있는데 문 안 열어줘가지고요. 여기 허위하는 사무실인 거 알고 계세요? 허위 매물하는 사무실. 여기 허위 매물하는 사무실이거든요. 이 단지 내에서 쫓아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저희 계약서 많이 가지고 있어요. 안에 계신 거 압니다. 다 보여요 지금. 파란 티 입으신 분. 야, 불 켜져 있는 거랑 이 간판에 다 찍어봐.
사장님.
숨어버리네, 모니터 안쪽으로.
사장님. 사장님.
아, 뭐가 안 당당해서 나와요. 안에 있는 거 다 보이는데.
얼굴 다 찍혔어요 지금 여기서.
어, 저기도 우리 카메라 찍고 있다. 사장님.
경찰 올라오네요.
아, 경찰에서 신고했나 보네 내가.
경찰 온네. 얘, 얘가 경찰 신고했나 보다. 여기서 신고했어요?
어떤 것, 어떤 것 때문에?
저희 취재하고 있는데요. 여기가 사기친 업체예요. 저희가 확인하려고 왔는데 안에 사람이 있는데 오자마자 문도 안 열어주고 아무 대화도 못했어요. 예, 여기는 진짜 사기 많이 치는 업체예요. 대전에 피해자가 엄청 많이 있고 지금도 사기를 치고 있고 해서 여기 계약서가 나오고 한 걸 저희가 확인하고 찾아온 거거든요.
사기친 관련 사무실이라 저희가 온 건데
예.
그 취재하려고 오신 거예요?
예, 취재하려고 왔어요. 근데 뭐 말도 못하고 안에 저기 보면 사람이 있어요. 사람 있는데 나오지도 않고 떳떳하지 못하니까 안, 안 나오겠죠.
고소라든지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고소는 저희가 따로 진행했는데 지속적으로 사기치고 지금도 사기인 거 보고 있고, 예, 계속 나오고 저희가 신상도 공개해버렸어요, 유튜브에.
피해자가 계속 나오니까.
근데 여기 문 나오는데 강제로 들어가면 안 돼, 업무방해.
아니, 강제로 안 들어갔어요. 그냥 계세요 하고 예.
들어가면 안 돼요.
저희가 뭐 강제로 들어가라 마라, 문을 열어라 마라.
어, 그, 그것도 바라, 예, 바라지 않습니다. 바라지 않는데. 사장님 좀 나와보세요. 뭐가 떳떳해서 못 나와요? 뭐가 무서워서 못 나와요?
그래서 가보세요. 뭐, 저 우리가 얘기 들어보자. 뭐, 뭐
잠깐만, 저희가 한번 얘기해볼게요. 가실 거예요? 아니면 계실 거예요?
이쪽 앞에 있어요.
네.
우리 돌아다니는 거 보고 문 잠근 거 같은데? 아닌가? 아니면 저기 사무실에 돌아다닌다는 거 아니, 그 봤다고 하고 짠 건가?
수도 있지. 이 새끼도 또
미리 전화를 받아서
돌아다닌다 그런 거 듣고. 사람이 안 나오죠?
있어요. 두 번째 자리에 있어요. 오른쪽.
예, 괜찮아요, 사람.
아니, 본인이 신고를 왜 안 나와?
원래 돌아가신 피해자들이 고소하게 만들고
지금 저희가 뭘 하려고 하는 거 아니니까요, 경찰관님. 네, 사람이 있어요. 있는데 인천 부천이 이런 애들 때문에 진짜 중고차가 다 죽어버렸거든요.
다리 벌리고 앉아있네. 인천, 인천이 제일 심하다대.
아, 유명하잖아요. 근데 대전도 그래 돼요. 이런 애들 놔두면. 뭐 당당하지 못하니까 안 나오잖아요. 못 나오고 대화도 안 하려고 하고.
근데 지금 상황에서 계속 여기 계시다가 형님이랑 얼굴 대면하시면은 기분 서로 안 좋고 싸움이 날 수밖에 없잖아요.
아, 얘기 들어보려고
저희가 그런 상황을 바라는 게 아니니까.
근데 저희가 갈 그것도 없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거는
아니, 제 말은 혹시 모르는 상황을 제가 말씀드리는
네, 감사합니다.
사기치지 마! 끝까지 쫓아간다! 어? 일단 내려가자, 우리는. 내려가고. 그 상사에 숨어있던 놈이 였다는 거를 편집하는 과정에서 알았어요. 대전 사무실이랑 찾아가신 것도 직원들한테 들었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알고 보니 또 거짓말이었던 거죠. 숨어있던 놈은 였고.
쟤네들이 무슨 사기쳤어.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아니, 여기는 그런 일이 없었는데 뭔 일이에요 이게?
생기면 장사 안 되는데.
무섭다야.
아니, 가봐야 올라가야 돼. 내쫓아야죠.
아니 왜? 경찰 들어갔으니 자기가 왜 나서서 하냐고. 경찰이
아니, 가봐야지.
에이,
근데 저거 쫓아내는 게 맞고 맞아요.
아니, 알아서 하는 거지.
이야기잖아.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 오신 거예요? 아니면
이분들이신가?
네.
여기 오셨어요?
네네.
왜?
아, 경찰이세요?
이 형사들이 머리 묻어놓고 죽인 살린에 상관없지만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다른 제보도 많이 받았는데 혹시 사무실 위치도 알고 계세요?
네, 대전 증요.
증요?
네, 맞아요.
정직하게 하는 듯한 회사를 하나 차려놓습니다. 상사를 하나 대전의 모 단지에 차려놔요.
사람 있는데? 사람 있잖아.
사람 있는데.
있는 건데. 사장님. 있는다, 한다.
사람이 저기 앉아 있는데 안 나온다.
아, 안 나오네.
저기요, 사장님. 컴퓨터 하다가 숨었다 안쪽으로. 나 보이는데.
저희들이 그 사기쳤어요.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허위 매물이라고 어른들한테 하는데 대전에서 하는 애들이 별로, 별로 없어요.
어? 안 되지.
그런 거를. 이 대전은 원래 그런 동네가 아닌데 쟤네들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대전이 지금 이미지 안 좋아질까 봐. 저는 여기 딜러는 아니고 수원 딜러인데 제가 피해자들을 많이 도와드렸어요. 근데 저희가 저기 계약서를 이제 입수한 거예요. 얘네들이 차를 팔면 계약서가 나오잖아요. 근데 저기 대표도 모르는 게 아니고 대표가 사기꾼이에요. 그리고 그 밑에 직원들 이십 대 초반 애들 이런 애들 쓰면서 허위 매물하고 막 어르신들 어머니 같은 나이 분들 오라고 해가지고 이런 차 뭐 오백만 원이면 삽니다 오세요 해가지고.
아니 여기는 그런 일이 없었는데 뭔 일이야 이게?
그니까요. 근데 이 저거 가만히 놔두면 이 단지도 이미지 안 좋아지고.
그런 허물이 없었어.
아유, 없죠. 근데 쟤네들이 유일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 빨리 뿌리 뽑아야 돼. 지부에 알려가지고. 쟤네들이 저희 왔다고 쟤네들이 경찰에 신고했는데 경찰관이 있어도 못 나오잖아.
어디 그 안에 있는 사람?
예, 사람이 있어요.
어디 상사가 하는 거예요?
허위매물? 허위매물을 왜 내놨어?
레볼루션. 레볼루션이에요?
혹시 레볼루션 저기 생긴 지 얼마 안 됐죠?
네.
근데 허위를 엄청 많이 했어요. 제가 작년 한 유월부터.
저기 여기 거기 아니에요?
아니냐?
어, 맞습니다.
아, 그래요? 아, 저도 자료 원래 없어요.
아, 감사합니다. 대전에 이렇게
네. 원래 없었는데 저기가.
그런 사람이 없는데 뭔 일이야 이게?
그러니까.
그 우리는 십칠 년 됐는데 나
그거 생기면 장사 안 되는데.
무섭다야.
얘네들이 부천에 있다가
아니 이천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 팔면 먹었다고.
아, 아니 저는 매입만 하니까 상관없는데.
사람 사람이 멍청이지. 그걸 뭐 안 해놓고 그냥
그러니까 어머니는 여기 근무하고 하시니까 알잖아요. 근데 나이 많은 어르신들은 모르면. 근데 쟤네들이 유일한 것 같아요 좀.
생기면 안 되는데. 쟤네 쫓아내버리죠. 아, 제가 있으면 장사 안 돼요.
그것은 인천에서 어디서 온 애들이에요? 가능한 일을 왜 여기서 한대?
근데 쟤네들이 인부천에서 못 해 먹으니까.
네.
아, 이천에서 온 애들이에요?
예.
인천에서만 가능한 일이야, 그거는.
대전에서 대전 분들이 아니에요.
여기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다 내려와서.
여기 피해자들이 신고도 하고 했는데 법 자체가 좀 늦잖아요.
별거 안 해야 되나?
피해자들 뭐 할부금 낼 거 다 내고.
여기 근무하시는 딜러분이
아니 그 그 사무실이 우리 거예요.
아유, 우리가 썼는데요.
아, 그래요? 네, 새로운 데예요.
그러다가 지금
납품 안, 안 돼요 저기는. 이 지부 차원이나 요
단지 차원에서
몇 건, 몇 건이나
제가 환불한 것만 다섯 개. 작년 여름부터요.
지금 저게 언제 들어왔어?
그때는 아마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냥 내려와서 여기 차를 몇 번 팔다가 어, 야 여기 돈 된다. 여기 피해자들 좀 많이 생길 것 같으니까 여기다 사무실 내자 하고 사렸을 거예요.
아, 그러면 대표님 거를 저기 세준 거네요?
네, 아니 저 우리 저런 저런 애들이
그렇죠. 네, 대전 분들.
없어요. 예, 원래 없어요.
참 매입도 안 되고 막 장사인데도 스트레스 받는데 저런 새끼들 스트레스.
다 그런데 저런 애들 때문에 더 안 될 수 있다.
아, 미쳐버려요.
저기 레볼루션 상사 그 세준 대표님이 계시네요, 지금.
우리는 허위딜러 있는 거 싫어해요.
아, 그렇죠. 어, 어느 단지든 그렇죠.
어, 올라가야 돼. 내쫓아야죠. 아니 왜?
경찰 들어갔으니 자기가 왜 나서서 하냐고 좀 경찰이 하는.
아니 봐야지.
에이,
근데 저거 쫓아내는 게 맞긴 맞아요.
아니 알아서 하는 거지.
그러게 보행위원장님 오셨네요.
괜히 하지 말라고.
아, 여기 운영위원회 분.
네, 보행위원장님 오셨네요. 그 조합장이 우리 대표라 대표한테도 얘기.
아, 고맙습니다.
아, 얘기해놓을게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세요.
아, 예, 아니 계속 가야죠.
예, 고맙습니다.
아니, 그 어떤 경우가 봐가지고 계약 기간이 있으니까 나쁜 일 소리하면 저도 해야지.
대전에서 제가 알기로는 유일하게 활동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그전에도 얘를 올렸었거든요.
얘가 대표예요.
예, 얘를 올렸었는데 계속 활동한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사서 오신 거예요.
여기 오신 거예요? 아니면
이분들이신가? 여기 오셨어요?
네네.
왜?
아, 경찰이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이 형사들이 거기 계셔.
저희, 예, 여기 허위매물 하는 곳이라서,
거기 들어오지 마시고.
아,
아, 일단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어떻게 오셨어요?
우리 형사들이고
예.
좀 문 좀 개방하세요.
이쪽에서 우리한테 도움을 요청해가지고.
여기 허위매물 하는 곳이에요. 근데 대전에서 이렇게 하는 데가 잘 없거든요.
어, 어,
근데 피해자를 계속 생산하고, 저희는 아니 이거 피해자분들을 도와드리고 하는데
어,
어.
아,
지속적으로 여기서 계약서가 나오고 또 제보받은 게 얘네들이 상사는 여기 내놓고 대전 동에다가 사무실을 차려놨는데 거기 오늘 갔다 왔어요.
응. 좀 있어봐요.
예.
오신 분들 어디서 오셨어요?
수원에서 왔어요.
대전 두 분, 수원 두 분?
네.
어떤 피해 당하신 거예요?
피해자분들이 몇 분 계셨거든요. 이때까지.
선생님들 딜러예요?
네네. 유튜브를 하고 있고, 예, 근데 이제 계약서를 쓰잖아요.
아, 얘기 들었어요.
차를 팔면. 그래서 계약서를 계속 쫓았어요, 저희가. 쫓다 쫓다가 이제 나온 게 여기 상사 레볼루션 대표도 누군지 알고 그 대표도 사기인가를 같이 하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스케줄을 잡아서 이 사무실 말고 다른 사무실 털러 왔어요.
음.
근데 거기는 이미 이사했더라고요. 그 이사하고 그리고 여기 사무실은 대표가 있을 거니까, 아니면 직원이라도 있을 거니까 와서 대화를 하고 사기인각을 그만해라고. 왜냐면, 왜냐면 제보를 받았는데 같이 일하는 애들이에요. 근데 얘네들은 사기를 안 할 생각이 아니라 사무실을 옮겨서 계속 할 생각이에요.
선생님들의 뜻은 충분히 알겠고 정의로운 건 맞아요. 물론 내가 봐도 어느 쪽이 나쁜지는 알겠어.
음, 우리 충분히 이해해.
하지만 하지만
네네.
어, 알아.
우리도 알아요. 여기
네.
어,
허위 매물 해가지고 이 정의 사도가 여기 있어. 근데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절차상 하자.
법이 없는 거면 차라리 상관없어. 끌고서 묻어, 머리 묻어놓고 죽인 살린에 상관없지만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피해를 당하신 분도 있을 거고 피해 당하신 분들 위해서 뛰시는 것도 좋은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한다고 해서 해결될 게 없잖아요. 해결 안 되죠.
네.
해결될 것 같으면 여기 계시고 해결 안 돼. 그리고 이 사람 여기 있는 사람 대표가 아니야.
네.
직원이야.
얘네가 중요한 거는 얼굴을 찍어서 올린다고 하면 웬만하면 다 안 불러. 아, 그러면 합의를 하자고 이런 식으로 한다는.
자, 근데 보세요. 예, 무슨 말인지 알겠어.
지금 여기 있다 그래서 이게 해결될 문제는 아니니까요.
알겠습니다.
예,
저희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신고 온 이상,
우리 저 우리 네 분들 내가
예.
어,
충분히 알아요. 우리도 우리도 다 알고
예.
어,
있고 얼굴 찍어서 보내면 전국적으로 유튜브를 하, 타기 때문에 환불 다 해줘. 아는데 저쪽에서 분명히 또 고소하고 어쩌고 지랄 할 거야.
어, 그래도 우리도 한쪽 편에 서서 뭐 도와줄 수 있는 게 아니고 어차피
예.
네, 그건 알고 있습니다.
신고 들어오면은 신고에 대해서 뭐가 우선이고 뭐가 차선책인지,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떠한 해결책을 해야 되는지, 그게 우리 현장에서 조치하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
음. 예, 맞습니다. 예. 예,
어?
이거 보세요.
맞습니다.
어, 어.
지금 쟤는 경찰 이용을 하는 거예요. 여기 오신 분들은 죄가 없고 억울한 사람들 도와주려고 와서 얘기 좀 하자 하면서 어떤 도움을 주려고 하는 분들인데
어.
음.
저런 애들이 경찰 이용하잖아. 우리는 딱 신고했을 때 딱 오면서 대충은 알고 왔어.
알아. 응.
아, 이런 상황이구나.
근데도 이제 우리가 조치할 수 있는 부분이 한계적이기 때문에,
그렇지.
예, 절차가 있으니까, 예, 다
어, 어,
그래요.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압니다. 예.
어.
아, 예.
다른 거 없어요. 어?
저는 또 원했던 게 이거예요. 만약에 저희, 쟤는 직원일 거예요. 안에 있는 애는.
어,
직원이야.
예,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을 건데, 쟤도 알 거예요.
어, 어.
나쁜 짓을 하는 걸. 근데 저희가 무작정 올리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영상 찍고 넌 어차피 같이 일하는 애 아니냐. 다음부터 절대 마주치지 마라. 이 업계에서 떠나버려라. 그러면은 거기서 겁먹은 애들은 떠난단 말이에요. 그럼 또 한 명이 줄어드는 거고, 범죄를 안
음.
얘는 지금 겁 먹었을 거예요.
하는 거고.
지금 봤더니 얼굴이 상기돼 있어.
근데 이런 것도 있어. 뭐 어떻게 어떻게 우리 여기 온 사람들도 좋은 일 하려고 하는데 내가 처벌받을 수 있다는 생각도 하셔야 돼.
맞아요.
근데 그거를 너무 감안하고 하실 필요는 없고, 그렇지 않은 선에서도 할 수 있는 선에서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아, 고민을, 고민을 좀 해봐요.
마무리를 줘야지. 어,
예, 알겠습니다.
왜 열심히 이렇게 하시는 분 가지고 경찰이 사실 억울한 부분도 있는데 경찰 오라 가라고 조사한다는 게 좀 그렇잖아요. 쟤도 보니까 얼굴이 완전 상기, 사색이 돼가지고 뭐 울라고 하더라고.
음, 굉장히 두려워하고.
그래서
예, 저희 들어가 볼게요.
어, 어, 어.
조기에 목적을 좀 달성한 것 같고 저 사람도 이 정도 했으면 된 것 같아요.
난 충분히 효과 있었어. 내가 볼 때.
저희들 더 이상 법적인 문제로 들이밀지 않을 테니까 이 상태에서 가주시면
사람 만날 때 겁을 엄청.
예, 가보겠습니다.
저희들도 좀 해산할 테니까 이렇게 하시고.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야.
경찰관분들이 예, 분명히 대표가 따로 있을 거고 소모품밖에 안 되거든요.
응, 응.
그러니까 너도 하지 마라 이렇게 잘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는 그거는 이 오신 분들이 알아서 하시고
얘기 중이에요.
예, 예,
저희들이 가가지고 이렇게
아니, 아니,
예.
멀리서 오셨나요?
어.
어.
말씀만 잘해주세요. 하지 말라고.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얘기할게요.
예, 옳, 옳은 일이 아니라고.
주변에서 기다리고 그러면 안 돼요.
예, 고맙습니다.
가세요.
예.
저기 우리가 또 신고 들어오면 그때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신고 안 들어오면 가세요.
예.
내가 얘기, 얘기할게.
아, 예, 그렇게 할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예.
전달을 해줄게.
예, 고맙습니다.
깔끔하게 오늘 떠나세요.
예, 수고하세요.
들어가셔요. 고생했어요.
예.
들어가요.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네.
예, 대표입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아, 지금 뭐 얘기는 들었는데요.
네.
제가 감은 잡고 있었거든요. 물증이 없었죠.
아, 네, 그러시구나. 네.
아, 몇 번 구도 경고는 했어요. 느낌이 이상해서.
네.
뭐 차도 하나 반품한 게 있고 사원증을 다른 애가 갖고 왔다고 제보가 들어오고, 근데 이제 저희가 정확한 물증이 없어갖고 내가 만나서 얘기하려고 내려오라고 하는데 한 이 주 전부터 안 내려오더라고요.
네.
그러고 내가 회- 또 회식을 빌미로 보자고 했는데도 아버지 아프다고 하고, 아, 이거를 좀 더 빨리 연락을 해줬으면 내가 조치를 더 빨리 취했을 건데, 대표님.
예.
쪽이나 우리 라인 쪽에서는 또 내가 얘기해서 우리는 연합했다가 또 얘기했어요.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우리도 정화 작업을 하자 되지 않냐. 그래서 연합회 쪽에서도 아마 좀 뭔 제재가 있을 수도 있어요.
어우, 잘 됐네요, 너무. 그 이라는 애는 그럼 오늘 다 사원 폐기 됐을까요?
예, 문자 보냈는데 읽고서 쌩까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얘도 인지는 했을 거예요.
음.
내가 대표님 이름을 그냥 댔어요.
예,
유튜버 이시안 대표님 만났는데 내가 더 이상 얘기 안 하겠다.
예, 예, 예.
그래갖고 사임하고 뭐 다 했어요. 계약서 하나 가져간 거 분실신고 우리가 낸다. 연합회 차원에서 지금 이런 게 있으니까 아마 걔는 다른 데에도 아마 우리 연합회를 쓰면 등록 못 할 거예요, 아마.
음, 그렇네. 대전에는 발 못 붙이겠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저희가 대전을 간 게 십구 일 날이었어요. 십구 일 일요일 날 저희가 대전 사무실 그리고 모 매매단지 상사들을 찾아갔는데 여기서 영상을 보셨다시피 안에 숨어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숨어있는 것만 봤지 얼굴을 확인하지는 못했었어요. 그리고 경찰이 왔었고 저희는 경찰과만 대화를 나누고 돌아갔습니다. 근데 편집하는 과정에서 그 상사에 숨어있던 놈이 다는 거를 편집하는 과정에서 알았어요. 찍어놓은 영상을 보고. 근데 여기서 소름 끼치는 게 제가 십구 일 날 대전을 갔고 이십 일 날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원역에서 만나서 카페를 가서 대화를 나눴어요. 근데 조건이 영상 찍지 말고 녹음하지 마셔라. 어, 알겠다. 나 정말 녹음 안 하고 영상 안 찍을게 해서 만났습니다. 근데 그때 만났을 때 저한테 이랬, 이랬어요. 대전 사무실이랑 찾아가신 것도 직원들한테 들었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알고 보니 또 거짓말이었던 거죠. 숨어있던 놈은 였고 저희가 하던 많은 제보자들의 얘기에 따르면 실질적인 실물을 보는 대표긴 하지만 그 뒤에 이란 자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모든 돈을 투자했고 수익을 많이 가져간다고 들었어요. 근데 그게 굉장히 신빙성 있고 을 통해서 인적 사항이나 모든 상황들을 파악하고자 했는데 저한테 정말 그 사람은 관계가 없는 사람이다, 자기랑 친한 사람일 뿐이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한테 얘기하죠. 너가 정말 의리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모든 책임은 네가 져야 되는데, 근데 저한테 그랬어요. 억울하다는 듯이 모든 책임은 내가 지겠다. 근데 진짜 그 사람은 아무 상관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만하시면 안 되겠냐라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뭐 이게 의린지는 모르겠지만 당신이 감싸줄 수 없는 상황을 제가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 일이 많이 커졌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부터 당신들은 감당하기 힘든 일들을 제가 만들 거예요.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 벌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나한테도 자꾸 억울하다고 하는데 내가 허위하라고 부추긴 것도 아니고 당신들이 허위하고 어르신들을 속였고 나쁜 짓을 계속 해왔고 누구 탓을 해서도 안 돼요. 왜 다른 딜러들은 그렇게 안 하면서 우리한테만 얼굴 공개를 하고 영상을 그렇게 하냐 했을 때 단언코 하고 싶은 말, 당신들은 너무 나쁘게 했고 대전이라는 지역을 무너뜨릴 그럴 일들을 했기 때문에 제가 앞장서서 당신들을 파면시킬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일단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리는데 일당은 빠른 시일 내에 경찰 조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일단 대전 사무실 그리고 대전 지부에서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일단은 대전에서 사기 행각은 더 이상 힘들 겁니다. 그리고 제보 내용을 바탕으로 생각을 해보면 얘네들은 이제 대전이 아닌 더 밑에 지방, 전주, 전라도 그 지역까지 내려가서 사기 행각을 벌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땅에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보를 부탁드리고요. 뒤에 이라는 사람의 신상과 행적을 아시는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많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나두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악마 같은 놈들이 잘 먹고 잘 살면 안 되잖아요. 그렇게 사기치고 나쁜 짓 해서 번 돈으로 좋은 차 타고 좋은 시계 차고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